중국국제항공 백이십구 편 추락사고는 이천이 년 사월 십오일 대한민국 경상남도 김해시 지내동 동원 아파트 뒤편에 있는 돗대산 해발 삼백팔십 미터 정상 인근에서 발생한 민항기 추락사고이다. 사고기는 당시 김해국제공항에 서클링 접근으로 착륙이 허가되었으며 서클링 접근으로 김해국제공항 십팔 알 활주로에 착륙을 시도하던 중 선회 지점을 지나쳐 김해국제공항 북쪽의 돗대산에 충돌하였다. 충돌 후 항공유가 누출되어 화재가 발생했다. 총 탑승 인원 백육십육 명 중 기장과 두 명의 승무원을 포함한 서른일곱 명이 생존하였으나 부기장 두 명을 포함한 백이십구 명은 목숨을 잃었다. 사고기의 기종은 보잉사가 제작한 보잉 칠육칠 다시 이공공이 알이다. 사고 후 약 삼 년 만에 발표된 사고 조사 결과에서 대한민국 항공 철도사고조사위원회는 중국국제항공 백이십구 편 추락사고의 원인을 항공기체, 관제 시스템, 운항승무, 항공기상, 기타 영향을 받는 사항 등으로 나누어 조사한 결과를 종합하여 운항 승무원의 총체적인 안전사항 미비로 인한 추락사고로 결론을 내렸다. 약 천백 피트에서 활주로를 확인한 후 선회 접근 장주로 진입하기 위해 좌선회를 실시하면서 제일 부조종사가 내가 조종한다는 의사를 표시하고 자동조종 장치를 풀고 수동으로 비행하였다. 백이십구 편이 활주로를 육안으로 확인하였다고 보고하였을 때 접근 관제사가 주파수 변경 지시를 발부하였으나 백이십구 편 운항 승무원들은 오직 서클, 서클, 십팔 오른쪽, 에어 차이나 백이십구이라고 복창하였다. 백이십구 편 운항 승무원들은 민항총국령에 의거 영어시험 합격증을 모두 소지하고 있었으나 통신을 담당했던 제부조종사의 관제탑 주파수로의 이양지시 관련 등의 교신에 대해 기장 및 제일 부조종사는 모니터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아 관제탑 관제사와의 교신이 적절한 시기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운항 승무원들이 관제탑과 교신이 이루어졌을 때 항공기의 실제 위치는 활주로 십팔 아래 접근 시단과 평행한 지점 부근이었다. 삼 선회를 시작하면서 기장은 열한 시 이십 분 삼십칠 초에 수동으로 비행함으로써 비행계기 및 활주로 등 외부 참조물을 확인하기 위해 주의력이 분산되었을 것이며 시정이 제한을 받는 상태에서 외부의 상황을 파악하기가 어려웠을 것으로 추정된다.
열한 시 이십 분 오십사 초에 기장은 활주로를 찾는데 도와줘라고 부조종사에 요청하였으나 제일 부조종사는 활주로나 지상 참조물을 시각적으로 확인하였다는 응답이 없이 열한 시 이십 분 오십구 초에 비행하기 힘들어지는데라고 말하였으나 기장은 이와 같은 내용의 대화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진술하였다. 어떤 이유에서 제일 부조종사가 그런 말을 한 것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으나 이 시기에 구름에 진입하였을 것으로 추정된다. 열한 시 이십일 분 공이 초에 제일 부조종사는 외부의 상황에 대한 언급이 없이 고도에 주의하고라는 조언을 하였으며 열한 시 이십일 분 공구 초에 기장이 재차 활주로 봤나? 라고 물었을 때 열한 시 이십일 분 십 초에 제일 부조종사는 없는데 안 보이는데 라고 하며 열한 시 이십일 분 십이 초에 복행하시오라고 말하였다. 구름 사이로 전방의 장애물을 확인하고 열한 시 이십일 분 십오 초에 제일 부조종사가 당겨 당겨라고 외쳤으며 기장이 당기는 조작을 하였으나 이는 너무 늦은 것이었다. 그 결과 항공기는 산에 충돌하였다. 백이십구 편 항공기에는 지상 접근 경고 장치가 장착되어 있었으나 랜딩 기어가 내려오고 착륙 플랩 이십오 도 이상이 설정되었고 최대 접근율이 천팔백 에프피엠이었기 때문에 설계상 지상 접근 경고음은 발령되지 않았다. 백이십구 편 운항 승무원들은 선회 접근과 관련된 대형 항공기 비 칠백육십이의 착륙기상 최저치를 숙지하지 못하고 선회 접근을 수행하였으며 접근 브리핑 시 중국국제항공의 운항 및 훈련 매뉴얼에 수록된 브리핑 항목 중 실패 접근 관련 사항 등을 포함하지 않았다. 운항 승무원들은 승무원 자원관리를 미흡하게 운영하게 운영하였으며 활주로 십팔 알로 선회 접근을 실시하는 동안 상황 인식을 상실하여 기장이 의도했던 시기에 삼 선회를 실시하지 못하고 지연되어 항공기가 선회 접근 구역을 벗어났다. 운항 승무원들은 활주로 십팔 알로의 선회 접근 중 활주로를 시야에서 잃어버렸을 때 복행을 실시하지 않아 김해국제공항 북쪽의 높은 지형 장애물 돗대산에 충돌하였다. 항공기 추락 약 오 초 전 부조종사가 기장에게 복행할 것을 권고하였으나 기장은 이에 대하여 반응하지 못하였으며 제일 부조종사도 복행하지 않았다. 사고와 관련된 조사에는 대한민국 건설교통부 현국토교통부 항공 철도사고조사위원회, 중국민항총국, 미국 연방교통안전위원회가 함께 참여했으며 사고 발생 삼 년 후 이천오 년 오월 육일 그 결과가 발표되었다.
사고 당시 관제사가 최저 안전고도 경보 시스템의 작동을 제때에 확인하지 못해 적극적인 대처를 하지 못하였다는 지적이 있었고, 중국 측 사고 조사단은 이와 관련한 문제점을 주장하였다. 하지만 최종 조사 결과 본문에는 이와 관련한 내용이 누락되었고 부록에만 수록되었다. 탑승하였던 승객들 중 사망한 승객들에 대한 보상 또한 문제였으며, 보상 문제로 인해 법정 공방으로 이어져 사고 해결이 늦어졌다. 이로 인해 유족들은 시신을 안장하지 못했다. 중국국제항공의 자체 약관에는 이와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중국국제항공 측은 조종사의 무모한 과실에 의한 사고가 아니면 사망자 한 명당 이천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보상한다라고 규정한 헤이그 의정서를 준용하여 보상하겠다고 밝혔으나 나머지 사망자들에 대한 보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채 재판이 진행되었다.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대법원에서 원심 확정을 통해 유족 보상금 팔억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내려져 재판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다. 그러나 창원시 성산구 상남동의 한마음병원에 임시 보관된 유골 백십구와 관련된 칠억 원의 장례 비용 지급 건과 관련되어서는 대법원의 판결에서 빠져있어 중국국제항공은 책임을 질 필요 없다는 언급으로 일관하여 사고 발생 이후 팔 년째 발인하지 못했다. 기나긴 기다림 끝에 유골 보관 비용을 중국국제항공이 부담하기로 최종 합의하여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사고가 발생한 지 십 년 육 개월 만에 김해시 상동면 묵방리의 신어산 소재 희생자 추모공원 인근 봉안시설인 경남 영묘원에 안치되었다. 이천십일 년부터 매년 이곳에서 위령제가 열리고 있다. 가덕도 신공항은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에 따라 부산광역시 강서구 가덕도 일원에 국토균형발전과 지역발전에 기여할 목적으로 건설되는 여객, 물류 중심의 복합 기능을 갖춘 공항이다. 가덕도 신공항 건설은 제정된 법률에 따라 진행되는 국책사업이므로 법률 자체가 개정 또는 폐지되지 않는 이상 불가역적 국책사업, 즉 되돌릴 수 없는 국책사업이다. 국토교통부에서는 공항 분야 최상위 법정 계획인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서 가덕도 신공항을 특별법의 기본 방향을 반영해 여객과 화물 수요를 스물네 시간 충분하게 처리할 수 있는 공항을 목표로 시설을 계획하겠다고 밝혔다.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제정 이전에는 동남권 신공항 건설 논란 과정에서 그 명칭이 동남권 신공항, 영남권 신공항, 남부권 신공항 등 다양한 명칭으로 불렀으나 주로 동남권 신공항으로 불렸다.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 추진하였으며 이명박과 박근혜 정권에서 위치를 가지고 논란만 컸고 선거 때만 되면 공약으로 이용해 먹고 진행은 전혀 없었고 박근혜 정권에서는 김해공항을 연장을 공약으로 내세웠으나 중국민항기 김해 돗대산 추락 사건을 떠올리며 시민들의 반대가 심해져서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추진하여 이천이십일 년 이월을 기점으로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제정되고 동법 부칙 제이 조의 국토교통부 장관이 권역별 공항 개발 방향이 가덕도 신공항의 위계 및 기능과 중복되는 내용이 없도록 추진 중인 공항 건설 계획을 대체하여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고 명시하여 영남권 신공항, 동남권 신공항, 그리고 동남권 관문공항으로 추진되어 오던 김해 신공항을 대체하는 공항이 가덕도 신공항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는 영남권 신공항, 동남권 관문공항, 동남권 신공항이라 하면 가덕도 신공항을 가리키는 것이 되었다. 가덕도 신공항이라는 명칭도 사실 개항 전 건설사업 자체를 말하는 명칭으로 개항 이전에 정식 명칭이 다시 정해질 것으로 보인다. 참고로 부산시는 김해국제공항의 명칭을 변경하려다 그만둔 전력이 있다. 이에 비춰보면 가덕도 신공항의 경우 김해국제공항의 민항 기능의 이전을 목표로 하고 있기에 부산 강서구에 위치한 가덕도 신공항의 명칭을 부산국제공항이라고 할 명분은 충분하다. 그러나 이부에서는 이순신 국제공항, 노무현 국제공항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시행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과 이상일 가덕도 신공항 건립 추진단 단장이 참석한 가운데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 제십삼 조에 따라 출범한 가덕도 신공항 건립 추진단의 현판 제막식이 열렸다. 부산광역시와 경상남도에서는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통해 공항, 항만, 철도가 한 지역 내에 모여있는 국제 물류 시스템인 트라이포트 구축을 기대하고 있다. 부산광역시와 경상남도는 스물네 시간 운영 가능한 관문공항인 가덕도 신공항, 부산항, 부산신항, 진해신항, 한반도 종단철도, 유라시아 대륙철도망 등을 통해 부산이 동북아 물류 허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부산시는 가덕도 신공항을 이천이십사 년에 착공하여 이천이십구 년에 완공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
가덕도 신공항은 바다 위에 짓는 해상공항으로 여객과 물류 기능을 포함한 스물네 시간 공항으로 건설됩니다. 이르면 오는 이천이십삼 년에 설계에 들어가 이천이십구 년 개항하게 되는데요. 자, 송광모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가덕도 해상공항 건설안입니다. 모두 오백구십칠만 구천 제곱미터 규모로 동남쪽으로 건설되는 활주로는 김해공항 활주로보다 삼백 미터 긴 삼천오백 미터 규모입니다. 여객터미널은 삼십삼만 오천 제곱미터, 화물터미널은 칠만 제곱미터로 구상됐습니다. 해상공항 부지는 해수면에서 사십 미터 높아지도록 조성됩니다. 파도의 영향으로부터 시설물을 보호하는 호안 부분 건설이 핵심인데 동쪽에는 십 미터 높이의 파도도 막을 수 있는 방파 호안시설이 이천삼백사십 미터 구간에 걸쳐 조성됩니다. 나머지는 동서로 뻗은 일반 호안시설이 건설됩니다. 특별법이 통과됨에 따라 가덕도 해상공항 건설 절차는 바로 시작됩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는 법에 따라 면제되고 적정성 검토 용역을 거쳐 내년 기본계획에 착수합니다. 핵심 절차는 관계부처 협의가 필요한 전략 환경영향 평가입니다. 쟁점은 조류 이동 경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부산시는 국내 최고 전문가들에게 용역을 의뢰해 이 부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기본 실시 설계에 들어갑니다. 이후 부지 조성, 활주로와 각종 시설 공사, 시운전 등을 거쳐 육 년 뒤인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개항이 가능해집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